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산업경영공학과 학과장 방준영이라고 합니다. 우리 산업경영공학의 전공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산업경영공학이라고 하지만 좀 중심은 산업공학입니다. 산업공학은 우리가 슬로건으로 딱 내걸고 있는 것이 4차 산업혁명의 설계자. 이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게 이름이 자꾸만 바뀌어서 뭐 digital convergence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하고 또 이게 계속 바뀌어가고 있지만 바뀌지 않는 우리의 주장은 설계자라는 거예요. 산업공학은 우리 변화하는 이런 많은 제조 현장 이런 부분에서의 산업 현장, 제조 현장, 유통 이런 곳에서의 어떤 설계자로서 작업을, 운영 설계자로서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 산업공학은요, 영어로 돼 있는데 엔지니어, 엔지니어는 어떤 물건을 만듭니다. 만들죠. 근데 우리 산업공학, industrial engineer는 어떤 물건을 더 좋은 걸로 바꾸는, 더 베러, 개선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 산업공학은요, 원래 우리 1950년대부터 시작되어 온 어떤 이제 융합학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자연과학, 사회과학, 공학적 원리를 그렇게 결합을 하는 거죠. 좀 더 구체적으로는 수학, 뭐 금융, 그리고 뭐 이제 기계공학, 그다음에 뭐 이렇게 전산 이런 쪽에 그런 공학적인 내용들과 뭐 어떤 사회적인 그런 이제 사회적인 흐름 이런 것들을 다 이제 거기서 나오는 이론들, 거기서 나오는 이제 많은 것들을 원리들을 결합을 해서 최적의 프로세스 그리고 최적의 시스템을 설계하는 것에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참 어려운 얘기죠. 이제 프로세스는 뭐고 시스템은 뭐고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결과적으로 뭐냐면 우리 산업이라고 부르는 이제 제조 시스템 아니면 서비스 시스템, 뭐 유통, 금융 아니면 뭐 이런 서비스 있잖아요. 호텔이나 이런 이제 서비스 같은 그런 곳의 산업, 이런 산업들을 더 잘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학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뭔가를 직접 만들지는 않지만 그것들을 더 잘할 수 있도록, 더 잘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 학문이 산업공학이 됩니다. 산업공학들이 사실 좀 이 주변에서 보기가 힘들어요. 모든 학교에 다 있는 건 아니라서요. 전체 학교의 반 이하에서만 있기 때문에 우리 산업공학도를 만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그 회사에서도 이게 우리 졸업자가 많지 않다 보니까 좀 많이 귀하게 생각하는 편이라고 이제 들었고요. 저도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뭐 대기업에서 주로 이제 대기업, 우리가 알만한 대기업들 이런 데서도 뭐 AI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런 뭐 컨설팅을 한다든지, 그리고 데이터, 이제 암호 거래소 두나무는 이제 이런 요즘 좀 어렵다고는 하는데 아주 잘 나가는 이런 업체. 그래서 이제 블록체인이나 이런 것도 하고요. 그다음에 뭐 반도체 쪽. 저도 이제 이 학교에 부임하기 전에는 이제 S사의 반도체에서 운영 쪽의 일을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 일들을 하고 이제 하이닉스나 뭐 삼성 반도체 이런 쪽에서도 또 많은 산업공학도가 있습니다. 그 핀테크 쪽도 있고, 그다음에 서비스 플랫폼 쪽도 있고요. 뭐 다양하게 많은 이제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고, 우리 졸업생들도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뭐 일을 하고 있고요. 좀 저희 쪽은 그래도 이렇게 품질 관리 이런 쪽에 학생들, 생산 운영 관리, 그다음에 품질 관리 이런 쪽으로 많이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좀 자랑할 만한 것들이 이제 취업률인데요. 보시면 2019년도, 그러니까 이거는 보시면 2019년도 통계에서 보면 분야별로요. 많은 공학 분야에서 보는 이 통계를 보면 2019년도 취업 통계에서 보면 71%고 다른 분야에 비해서 1등이에요, 1등. 왜 2019년이냐? 이게 취업률은 한 2년 정도 시간이 걸리거든요. 졸업자가 취업하는데 2년 정도 이렇게 결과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2019년도에 산업공학 분야 1등, 2020년도에는 70.5, 약간 떨어졌어요. 코로나도 있고 뭐 그래서 그런지 약간 떨어졌는데, 그때 당시에, 그러니까 최신 자료입니다. 2020년도 자료가 지금 현재 2023년도 3월 기준으로 가장 최신 자료거든요. 2020년도 기준으로 우리 성결대학교 산업경영공학과 취업률은 77.8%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산업공학 자체가 높은데 우리 학교의 산업공학과 취업률은 더 높은 거죠. 그러니까 뭐 나름대로 잘 하고 있고, 이제부터는 양으로는 충분히 높고 이제 취업의 질을 높이는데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이건 산업공학에 대한 전공에 대한 소개니까 우리 CEO들도 굉장히 많아요. 네, 우리 네이버도 우리 그 CEO가 산업공학, 서울대 산업공학과 출신이시고요. 그다음에 저랑 같이 공부했던 친구도 얼마 전, 지금은 아니지만 몇 년 전에는 이제 카카오의 또 CEO로 이제 근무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CEO들이 뭐 전반적인 내용, 물론 경영도 또 경영학과나 이런 쪽도 경영에 대해서 좀 보지만 그 산업공학은 좀 숲을 보는, 그리고 나무와 숲을 동시에 보는 그런 일들을 하다 보니까 CEO로 많이 뛰어나신 분들이 많이 이렇게 CEO로 올라서시고 또 좋은 성과를 내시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산업공학은 이제 그 커리큘럼을 보시면 뭐 이제 품질 경영 쪽으로 좀 집중하고 있으면서 컴퓨터 프로그래밍과, 그렇죠? 컴퓨터 프로그래밍과 산업인공지능을 상당히 깊이 하고 있습니다. 다른 분야의 경영공학, 뭐 원가공학이나 뭐 경제성공학, 뭐 스마트 팩토리 이런 것들도 뭐 많이 다루고 있지만, 좀 우리가 이제 기초적인 내용들을 이해를 다 한 다음에는 컴퓨터 프로그래밍과 품질 경영기사, 그리고 산업 인공지능 이런 이제 분야를 집중적으로 특화를 해서 우리 교과목을 만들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좀 짧은 시간이고 뭐 굉장히 많은 내용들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지만 산업공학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오케스트라면서 좀 더 모든 게 화음을 잘 맞춰서 원활하게 그리고 최적의 조건으로 운영되면서 지금의 현재 상황에서 더 좋은 뭐 이제 상태로 개선을 하는 작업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현상을 분석하고 개선점을 찾고 또 개선을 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혁신하고 이런 것들을 계속 반복해가는 것이 우리 산업공학이 뭐 계속 뭐 기업에서 좋아하게 되는 그 원인이라고, 그러니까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이 다른 전공을 이해하는데, 우리 산업공학을 이해하는데 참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